가지고 그분이 설명을 해주시겠습니다. 네, 이명기 선생님입니다.
예, 안녕하세요. 네, 저는 본원 정보화팀 소속인 이명기 심사관이고요. 네, 스마트 HACCP에 대해서 간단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이제 최근에 이제 <clears throat> 저희가 뭐 보도자료나 이렇게 뭐 정부 도매에서 설명회를 여러 번 해가지고 이제 들으신 분들도 있으시고 아니면 처음 보시는 분들도 있으실 거예요. 또 여기는 아직 HACCP을 받지 않으신 분들도 있기 때문에 좀 간략하게 먼저 개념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자면은 HACCP을 운영을 하시면은 가장 이제 중심이 되는 게 이제 CCP가 있죠. HACCP을 운영하시는 분들은 그 CCP를 정해진 주기마다 이제 눈으로 직접 확인하고 그 수치를 잘 운영되고 있는지를 매일매일 기록을 하셔야 됩니다. 뭐 1시간에 한 번, 2시간에 한 번씩 체크를 하고 일지를 써서 이제 결재를 맡아야 되는데, 이제 식약처와 이제 저희가 추진하고 있는 그 주요 내용은 그 CCP 운영하는 그 일지를 자동화하는 것을 주 내용으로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데이터를 수집하는 것 자체부터 이제 자동으로 측정하고 자동으로 그 데이터가 컴퓨터로 저장이 돼서 저장된 데이터를 활용을 해서 모니터링 일지가 작성이 되고 그런 그 개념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네, 그래서 저희도 이제 이 HACCP 지원 사업 설명해 드린 것처럼 따로 스마트 HACCP의 지원 사업이 별도로 있습니다. 이제 크게 보자면 이제 우리나라에서 그 스마트 공장을 지금 4차 산업혁명의 주요 과제로 추진을 하고 있고, 중소벤처기업부에서 각 제조 산업의 스마트 HACCP, 아니 스마트 공장 도입을 관할을 하고 있습니다. 이게 연간 예산이 한 4천억 정도를 중기부가 가지고 있고, 그걸 이제 거의 전액 지원 사업 예산으로 활용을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저희가 중기부하고 협의를 해서 식품 제조 공장의 그 스마트 팩토리, 스마트 공장은 그 핵심을 스마트 HACCP으로 가져가겠다라고 협의를 해서요. 그 4천억 중에 일단은 저희가 이제 처음 하는 거기 때문에 약 한 57억 정도를 저희가 위임을 받아가지고 57억으로 이제 스마트 HACCP을 희망하시는 분들께 지원을 해드릴 예정입니다. 이렇게 사업 절차나 이렇게 하는 방법은 이 세 글자를 참고해 주시면 되겠고요. 이제 주 내용은 이제 전체 사업비의 50%를 지원해 드리게 되겠고요. 최대 1억 원까지 지원을 해 드릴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이거는 약간 그 별도 사업이기 때문에 HACCP을 받은 업체도 지원하실 수 있고, HACCP을 받지 않고 지금 HACCP을 추진하고 있는 업체들도 신청을 해서 얼마든지 참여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. 예.
네, 그리고 또 HACCP, 스마트 HACCP을 받게 되면은 현재는 이제 그 HACCP을 하시면 1년에 한 번씩 사후 평가, 아까 말씀 들으신 것처럼 정기조사 평가가 있고 예전에는 날짜를 알려주고 나가서 통보하고 나갔었지만 지금은 불시에 나가고 있는 그 정기조사 평가를 스마트 HACCP을 하는 업체들은 면제를 받게 됩니다. 그러면은 스마트 HACCP 업체는 인증심사 그리고 3년에 한 번씩 진행이 되는 연장심사만 받으시면 되는 거고요. 그 중간에 있는 2년 동안의 정기조사 평가는 면제가 되는 우대 조치가 적용이 되겠습니다. 네, 이 주 이제 평가 사항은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 CCP 관리가 자동화되어 있는가, 그다음에 그 저장이 된 데이터가 임의로 이제 아무나 수정할 수 없게 잘 그게 <clears throat> 관리가 되고 있는가, 그다음에 자동으로 데이터가 수집이 되기 때문에 한계 기준 이탈이 되는 거를 바로바로 시스템에서 체크를 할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뭐 문자나 뭐 소리, 경보음 그런 식으로 즉시 알림 기능이 갖춰주어 있는가, 이러한 틀로 돼서 지금 평가표가 한 HACCP 평가표와 별도의 평가표가 지금 한 6문항 정도로 만들어져서 1월이나 2월 중에 행정 예고가 뜰 예정입니다. 예, 그 스마트 HACCP 얘기는 여기까지고 혹시 더 궁금하신 사항이 있으시면 저희 한국식품안전관리인증원 홈페이지에 자료들이 올라와 있으니까 그걸 참고하시거나 저희 쪽으로 전화를 주시면 설명해 드리겠습니다.
이제 마지막 한 개가 남아있긴 한데요. 한번 쉬는 시간을 갖고.